2005년 1월에 서울 강남경찰서에 한 남자가 들어섭니다. 보시는 것처럼 눈물을 흘리고 있는데요. 그의 앞에는 2살 배기 갓난아기가 이 남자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이 아기는 남자의 아들이었습니다. 이날이 무려 8개월 만에 이 아기가 아버지의 품으로 돌아오는 날이었던 거예요. 남성은 8개월 만에 잃어버린 아들을 찾았고요. 경찰에게 감사 인사를 남기고 떠났습니다. 남자는 어떤 사연으로 아기와 8개월 동안이나 떨어져 있다가 경찰서에서 만나게 됐던 걸까요? 그리고 아이의 엄마는 어디에 있는 걸까요? 오늘 제가 준비한 사건은 전국을 충격에 빠뜨렸던 사건이에요. 넘보지 말아야 할 것을 탐하고 모든 것을 거짓말로 뒤덮은 한 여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녀가 선택한 극단적인 방법 때문에 무너져버렸던 한 가족의 비극적인 사연이 담긴 사건입니다. 이 사건의 시작은 2003년으로 거슬러 올라가요. 당시에 36세의 여성 김 씨가 있었습니다. 남편과 함께 아이 둘을 키우는 그냥 평범한 가정주부였어요. 90년대 초에 결혼을 했었고요. 그때부터 아이를 키우고 가정을 돌보면서 평범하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녀가 변하기 시작해요. 2003년 초부터였어요. 오랫동안 결혼 생활이 반복이 되면서 권태감을 느끼기 시작했던 거예요. 그 무렵에 남편과의 사이도 안 좋았습니다. 수입이 너무 적었던 게 문제였었죠. 그 무렵부터 김 씨가 일탈의 수단으로 선택했던 게 나이트클럽이었습니다. 그리고 어느새 이게 그녀의 가장 중요한 일과가 돼버린 거예요. 남자도 당연히 만났겠죠? 같은 해 3월에 중화동의 한 클럽에서 31세의 남성 최 씨를 만나게 돼요. 이때부터 그녀의 운명이 완전히 뒤바뀝니다. 이 남자의 직업이 운전기사였어요. 근데 소위 우리가 말하는 금수저였습니다. 상당한 재력가의 아들이었고요. 외모도 준수했어요. 완전히 김 씨가 푹 빠져버린 거죠. 남편에겐 없는 모습이잖아요. 결국에 김 씨는 2달 만에 남편과 자식까지 버리고 가출을 하게 됐고요. 이 남성 최 씨와 동거를 시작합니다. 근데 문제는 최 씨는 김 씨가 유부녀에 아이까지 있다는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는 거예요. 이 남자를 계속 만나야 되니까 처음부터 다 거짓말을 했던 거죠. 한 가지 거짓말을 하고 이걸 덮기 위해서 더 큰 거짓말을 하고 이런 식으로 계속 관계를 이어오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완전히 최 씨에게 집착을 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 집착이 점점 심해지면서 돌이킬 수 없는 선택까지 하게 돼요. 바로 최 씨의 아이를 임신했다고 거짓말을 하고 결혼을 요구했던 거예요. 그리고 어찌어찌해서 거짓 임신으로 최 씨에게 결혼 약속을 받는 데까지 성공을 해요. 근데 진짜 문제는 따로 있었어요. 이미 김 씨가 아이를 낳을 수 없는 몸이었던 거예요. 근데 무슨 생각으로 이런 거짓말을 했던 걸까요? 최 씨가 물어봐요. 이제 배불러올 때 되지 않았어? 이런 거 물어볼 때마다 두려운 거예요. 들통나면 그냥 관계가 끝나는 거니까.
그리고 여기서 더 시간이 지체되면 더 이상 최 씨를 속이는 것도 불가능하다고 판단을 했겠죠. 그래서 그녀는 결국에 극단적인 방법을 생각하게 됩니다. 해외 원정 출산을 하고 온 것처럼 꾸미기로 한 거예요. 근데 이상한 건 이 시점에 심부름 센터를 고용해요. 해외 원정 출산을 꾸미는데 심부름 센터를 고용한다? 김 씨는 어떤 일을 꾸미고 있었던 걸까요? 그 계획은 바로 다른 사람의 아기를 가져와서 해외 원정 출산을 하고 온 것처럼 꾸미는 거예요. 거짓말에 거짓말을 하다 보니까 결국엔 이 지경까지 온 거죠. 김 씨는 일단 최 씨와 결혼을 한 후에 출산 예정일이 가까워져 올 때쯤에 원정 출산을 한다고 거짓말을 하고 집에서 떠나야겠다, 이렇게 계획을 세워요. 그 뒤에 출산 예정일이 지나서 최 씨 앞에 아기를 짠 데리고 나타나면 아무 문제가 없을 거야 라고 판단을 한 거죠. 근데 가장 큰 문제는 없는 애를 어떻게 최 씨 앞에 보여주냐는 거예요. 처음에 생각했던 건 그 미혼모 보호시설 같은 곳에서 아이를 데려오려고 했었어요. 여러 군데 시도를 했습니다. 근데 시설들에서 모두 거절을 당해요. 그래서 급기야는 심부름 센터에까지 발을 들이게 됩니다. 여기서부터 쎄하죠. 최 씨와의 결혼식을 한 달 정도 앞뒀을 때 김 씨는 심부름센터 직원인 40세의 정 씨에게 착수금 4천만 원을 주고 아기를 구해오라고 청구합니다. 거기에 더해서 아기를 데려오기만 하면 성공하면 3천만 원 더 드릴게요 라고 약속해요. 한마디로 이 정 씨 입장에서는 아기만 갖다 주면 7천만 원을 한 번에 버는 거예요. 마침 또 이 심부름센터의 정 씨가 당시에 사정이 안 좋았습니다. 사업 실패에 도박까지 해서 빚에 쪼들리고 있었거든요. 솔깃했죠. 한 번에 7천만 원. 결국에는 이 제안을 수락합니다. 근데 조금 궁금해지는 게 김 씨는 뚜렷한 직업이 없잖아요. 그렇다고 같이 살던 남편이 돈을 잘 벌어서 집에 돈이 많은 것도 아니었거든요. 근데 어떻게 그렇게 큰 돈, 착수금 4천만 원을 마련했던 걸까요? 머리를 썼죠. 최 씨의 부모, 김 씨 입장에서는 예비 시댁에다가 해외로 원정 출산을 간다고 거짓말을 하고 돈을 타낸 거예요. 이미 그동안에도 이 시댁 식구들은 김 씨의 온갖 거짓말을 곧이곧대로 다 믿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며느리가 손주를 낳는다고 하니까 경제적으로 여유도 있었고 기꺼이 거액의 돈을 의심하지 않고 줬었던 거죠. 이제 모든 사전 준비를 마친 김 씨는 철저하게 임산부 행세를 하고 다녀요. 그리고 한 달 뒤에 예정대로 최 씨와 결혼식을 올립니다. 근데 진짜 원래 남편하고는 법적으로 이혼도 안 한 상태였어요. 새 신부로 위장을 하고 결혼식을 치른 거죠. 불행인지 다행인지는 모르겠지만 이미 수년 전부터 김 씨는 친정 그리고 원래 시댁하고도 연을 끊고 살아왔기 때문에 최 씨의 가족에게 가까운 친지만 초대하자는 조촐한 결혼식 이걸 요구했고요. 이게 먹힙니다. 그리고 대행업체를 통해서 1인당 5만 원씩 주고 가짜 친지와 하객 9명을 동원해요. 그리고 실제로 결혼식을 올립니다. 이은해하고 똑같네요. 최 씨는 결혼식을 치르고 조만간 태어날 아기를 위해서 빨리 혼인신고를 하자고 김 씨를 재촉해요. 근데 안 되죠. 현재는 유부녀 신분인데. 그래서 또 이런저런 거짓말, 핑계를 대면서 최 씨를 속입니다. 혼인신고도 계속 뒤로 미뤄요. 다른 한편으로는 원래 남편에게 빨리 이혼을 해달라고 재촉을 했었고요. 최 씨와 결혼식을 올린 지 한 달 뒤에 실제 이 김 씨의 혼인 관계가 정리가 됐고요. 그때 최 씨와 혼인신고를 하게 됐죠. 이제 이 여자의 사기극의 마지막은 아이겠죠. 이듬해 2004년 2월에 김 씨가 친정이 있는 미국에서 아이를 낳고 오겠다 하면서 떠났고요. 당연히 미국엔 안 갔죠. 서울 천호동에 있는 자신의 친구 집에 숨어듭니다. 사람들에게 목격되지 않게끔 집 밖에 한 발짝도 안 나와요. 그리고 3월 말쯤에 출산을 했다라고 하면서 혼자 집에 돌아옵니다. 근데 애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시댁 식구들이 왜 혼자 왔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아, 신생아라서 비행기를 못 타잖아요. 미국에 삼촌이 계신데 조만간 데리고 올 거예요. 라고 속입니다. 거짓말로 또 한 번 시댁 식구들을 안심시키는 거예요. 동시에 이제 심부름센터 측에다가는 빨리 아기를 구해와라. 왜 이렇게 늦냐 이러면서 막 압박을 하고 재촉을 하기 시작해요. 자, 그때 심부름센터의 정 씨는 뭘 하고 있었을까요? 신생아를 구하느라 골머리를 썩고 있었습니다. 사실 신생아를 구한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한계를 느낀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자기랑 비슷하게 어려운 처지에 있었던 처남의 친구까지 끌어들여요. 그리고 이 세 사람이 6개월 동안 전국의 보육원, 병원 신생아실 이런 곳들을 돌아다닙니다. 근데 경비가 그렇게 허술하지 않죠. 김 씨와 약속한 날짜는 계속 다가오고 정말 한 번만 성공하면 큰 돈을 벌 수 있는데 이런 생각이 점점 가득 차니까 다급해지기 시작합니다. 결국에는 해서는 안 될 선택까지 하게 되죠. 이들은 아이를 납치하기로 결정해요. 그리고 2004년 5월 24일에 경기도 평택 일대를 이들이 배회하고 있었는데 여기 포승면의 한 주택가에서 생후 2달 남짓된 아들을 안고 걸어가던 21살의 주부 고 씨를 발견하게 돼요. 슬슬 미행을 하면서 기회를 엿봐요. 그들은 차량 2대를 이용해서 좁은 도로를 막아섰고요. 고 씨와 아기를 차 안으로 밀어넣어서 납치합니다. 고 씨는 강하게 저항했어요. 근데 여자 혼자서 애를 안고 뭘 어떻게 더 할 수 있었겠어요.
그들은 고 씨로부터 아기를 빼앗았고요. 이날 오후에 정 씨가 그 미국에 있는 아기의 삼촌으로 위장을 해요. 그리고 김 씨의 집에 방문을 해서 아기를 건넵니다. 나머지 3천만 원까지 받았고요. 그들은 그 시각 차에 감금돼서 아기를 돌려달라고 울부짖던 고 씨를 목졸라 살해합니다. 이후에 시신을 차에 싣고 다니다가 강원도 고성의 한 야산에 암매장하고 자취를 감춰버려요. 그렇게 김 씨의 계획은 완성이 됐고요. 완전 범죄로 묻혀지는 듯 했어요. 이제 그녀는 아이를 갓 출산한 새댁이었고 최 씨랑 행복하게 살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근데 그 행복이 얼마나 갈 수 있겠어요? 아무 죄도 없는 사람을 죽여서 빼앗은 행복인데 결국에는 문제가 생깁니다. 정씨 일당이 협박을 해오기 시작한 거예요. 야, 우리는 범행하고 죄책감에 시달리면서 고통스럽게 지내는데 너만 그렇게 행복하게 지낼 수 있냐? 그래서 결론은 돈을 더 달라는 거죠. 안 주면 네 남편한테 다 폭로하겠다. 그 애기 훔쳐온 거라고 다 얘기하겠다. 김 씨 입장에서는 이게 어떻게 얻어낸 행복인데 잃을 수가 없잖아요. 본인은 사람을 죽여서 얻었지만. 그래서 결국에는 정씨 일당의 요구를 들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5회에 걸쳐서 총 1억 4천만 원을 더 뜯어내요. 그리고 이 시점에서 고 씨의 시신이 발견됩니다. 강원도 미시령 관통공사 현장에서 발견이 됐는데요. 한 10만이가 발견했다고 해요. 너무 슬픈 게 온몸이 끈으로 묶여서 포대에 씌워져 있었대요. 너무 처참한 상태로 암매장돼 있었습니다. 땅 위로 뭔가 솟아있어서 처음에는 버섯인 줄 알았는데 이게 사람 손가락이었다는 거죠. 20일가량 묻혀 있었지만 짐승에게 뜯긴 흔적은 없었고요. 지문 확인도 가능했다고 합니다. 관할 경찰서가 초동수사에 나섰는데 현장에 별다른 단서도 없고 목격자도 나타나지 않아서 진행이 잘 안 되는 상황이었나 봐요. 게다가 함께 실종됐던 아기의 행방도 알 수가 없어서 수개월이 지나도록 수사는 진전될 기미가 없었습니다. 결국 사건은 미제 상태로 계속 시간만 흘러가요. 이 시기에 고 씨의 남편은 아내가 실종돼서 사망한 상태로 발견이 됐으니 당연히 아기도 사망했을 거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미제로 남았던 이 사건이 7개월 만에 전혀 뜻밖의 상황에서 실마리를 잡게 돼요. 정씨 일당이 교통사고를 일으키면서 경찰의 꼬리가 밟힌 거죠. 이 사람이 당시에 다른 지역에서 사고를 내고 뺑소니 혐의로 수배를 받고 있었대요. 2005년 1월 22일에 강남구 삼성동에서 순찰 중이던 경찰이 수배 중이던 정 씨의 차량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검문을 요구해요. 일단 이 차량은 대포차였습니다. 당시에 이 차량에 정 씨 말고 두 명이 더 타고 있었어요. 근데 갑자기 경찰을 보자마자 검문에 응하지 않고 그대로 도망칩니다.
누가 뭘 한 게 아니에요. 그냥 순순히 검문에 응했으면 과거에 썼던 그 무면허 운전 뺑소니 혐의 정도? 이 정도로 그냥 처벌이 됐겠죠? 근데 막 죽자 살자 도망을 치니까 경찰도 뭔가 수상하다고 느낀 거예요. 그래서 일단 정 씨를 붙잡아서 도로교통법 위반으로 경찰에 데려다 놓고 차량을 수색하기 시작해요. 근데 여기서 결정적인 증거물이 발견됩니다. 차 안에서 휴대폰 3대가 나와요. 하나는 정 씨 거, 그리고 또 하나는 여자친구 폰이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 조수석 서랍 서류봉투 사이에서 폰 하나가 더 발견된 거예요. 망가진 휴대폰. 배터리가 분리가 돼 있었는데 경찰이 그 폰을 가지고 정 씨 일당을 추궁을 해요. 순간적으로 이제 기지를 발휘해서 다 정 씨 일당을 분리를 하고 이 각각에게 핸드폰이 뭐냐, 이 핸드폰 뭐냐 이렇게 질문을 했던 거죠. 자, 이들의 대답은 엇갈렸습니다. 길에서 주웠다. 아는 여자 건데 두고 갔다. 대답이 제각각이었어요. 경찰은 계속해서 그러면 그 여자 전화번호 뭐야? 인적사항 말해봐. 이러면서 추궁을 했어요. 그랬더니 한 번 만난 여자라 모른다. 이렇게 얼버무리는 거죠. 이렇게 정씨 일당의 진술은 신빙성이 없었고요. 결정적으로 이 차량에 흙이 막 지저분하게 묻어있는 거예요. 그리고 트렁크에서 삽, 장갑 이런 것들이 막 발견이 됩니다. 얼마 전에 양평 일가족 사건에서도 이런 식으로 범인이 잡혔었는데 거의 비슷한 과정으로 검거가 되네요. 경찰이 뭔가 심상치 않은 일이 벌어졌음을 직감하게 됩니다. 근데 유일한 단서는 주인도 모르고 번호도 알 수 없는 고장난 폰밖에 없잖아요. 이걸로 그들의 범행을 밝혀내야 되는 겁니다. 강남경찰서 형사들은 휴대폰 회사에 이 망가진 휴대폰의 메모리 복구 작업을 의뢰했고요. 그 결과 휴대폰에 저장돼 있던 13개의 전화번호를 찾아내요. 이후에 이 휴대폰 주인의 신원 확인을 위해서 내장된 번호로 일일이 다 전화를 걸어봤는데 상당수의 이 번호는 결번이었고요. 대부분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근데 그 중에 누군가한테 전화가 와요. 그 경찰이 전화를 걸었을 때 그 부재중 전화 표시를 보고 다시 전화를 건 거예요. 사망한 고 씨의 친구였습니다. 그 폰이 고 씨의 폰이었어요. 그래서 사건을 맡았던 형사가 저 형사인데 주인에게 휴대폰을 찾아주려고 한다라고 말을 해요. 그랬더니 엄청 경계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럴만도 한 게 친구가 죽은 지 시간이 꽤 지났는데 한참 뒤에 죽은 친구의 폰을 돌려준다. 그리고 죽은 친구의 폰으로 전화가 왔다? 이거 좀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계속 경계를 하니까 이 형사분이 자기 소속 그리고 강남경찰서 직통번호를 알려줍니다. 전화를 주세요라고 한 거예요. 잠시 후에 다시 전화를 걸어온 고 씨의 친구는 이 휴대폰의 주인이 사망했다 라면서 고 씨 모자가 실종됐고 고 씨는 고성에서 시신으로 발견됐다라는 사실을 전해줍니다.
형사는 즉시 모든 정황을 파악했고요. 정 씨를 붙잡고 아기는 어떻게 했냐고 묻습니다. 범인들 쪽에서 생각해보면 엄청 놀랐겠죠? 다 알고 있다는 걸 직설적으로 질문을 하는데 빠져나갈 수가 없었을 거예요. 그들은 순순히 범행 일체를 자백해요. 경찰은 사건의 전말을 모두 알아내고 즉시 김 씨를 체포했고요. 아기 구출 작전에 들어갑니다. 새벽에 김 씨의 집을 급습했어요. 정말 다행히도 아기의 신병을 확보할 수 있었어요. 우려와 다르게 아기는 무사했습니다. 그렇게 김 씨는 경찰서로, 아기는 경찰의 인도하에 마침내 친부에게 돌아올 수 있었던 거예요. 근데 어떡해요? 엄마가 그렇게 돼버렸잖아요. 너무 안타깝습니다. 버려지는 미혼모가 낳은 아이를 원했었던 거예요. 이거 김 씨가 당시 했던 인터뷰 내용인데 말도 안 되는, 정말. 경찰에 체포된 김 씨는 최 씨와 같이 살고 싶었다. 나는 정말 그 사람 없이는 안 될 것 같았다. 그 사람의 돈이 없으면 안 될 것 같았겠죠. 그 사람의 얼굴이 없으면 안 될 것 같았을 거고. 정 씨 일당이 그렇게까지 했을 줄은 꿈에도 몰랐다. 죽을 죄를 지었다라면서 대성통곡했다고 합니다. 다 연기죠. 본인이 선택한 방법 자체가 비정상인데 이게 누구에게든 어떤 방식으로든 피해가 갈 줄 몰랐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냥 변명할 것도 없고 김 씨는 한 아이의 세상을 빼앗은 거예요. 자기 욕심 때문에. 영아 납치를 청부한 김 씨와 심부름센터 직원 정 씨 일당 3명은 재판에 넘겨집니다. 직접적으로 살인을 저질렀던 그 정 씨의 처남과 친구에게는 무기징역이 선고됐고요. 영아 납치를 청부했던 김 씨와 납치에만 관여했던 정 씨에 대해서는 고작 징역 5년이 선고됩니다. 김 씨의 살인교사 혐의가 인정이 안 된 거예요. 비교적 낮은 형량을 선고받은 김 씨였지만 그녀의 그릇된 탐욕과 거짓말이 한 가정을 파괴시켰습니다. 재판부는 이례적으로 판결 이후에 선고 이유문을 직접 낭독했습니다. 외양만의 행복을 쫓아 가치관이 전도된 여자와 돈이면 무엇이든지 한다는 인간성이 마비된 남자들의 비극적 만남이 아기를 출산한 기쁨으로 가득한 한 평범하고 행복한 가정의 어머니와 아이를 영원히 갈라놓는 패륜적 납치와 살인을 불러왔다. 그런데 왜 살인교사가 인정이 안 되냐는 거죠. 판결 때문에 마지막에 항상 이렇게 힘이 빠져요. 제가 앞서 말씀드리긴 했는데 이미 돈을 주고 사람을 사는 방법을 택했다는 것부터가 누군가에게는 어떤 방법으로든 씻을 수 없는 피해를 줄 수밖에 없어요. 그 범행 과정에서 극단적인 상황이 되면 사람을 죽이는 상황은 아주 높은 확률로 벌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은 아기를 구해오라는 것부터가 말이 안 되죠. 김 씨가 했던 말. 결국에는 훔쳐오라는 건데 훔치면 그 아기의 가족이 가만 있나요? 근데 또 그 가족이 가만 안 있고 경찰에 신고를 하면 자기들은 돈을 못 받잖아요. 그러면 그런 쓰레기 같은 인간들에게 가장 강력한 방법이 뭐겠어요? 그냥 문제될 만한 사람은 죽이는 거죠. 없애버리는 거죠. 그래야 돈을 받으니까. 이 사람들에게는 돈이 최상의 가치니까.
결국에는 아기를 그런 식으로 구하는 거는 이런 결과밖에 낳지 못한다는 거예요. 분명한 원인 제공은 사실 김 씨와 정 씨에게 있고 그 원인 제공의 죄는 절대 적지 않습니다. 물론 죽인 사람의 죄의 크기가 작다고 말씀드리는 건 절대 아니에요. 오늘 사건 내용을 들으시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컨텐츠가 끝나고 여러분들의 의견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오늘 준비한 사건파일리뷰 컨텐츠는 평택 영아 납치 살인사건이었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